근데 지금 아쉽게 세팅이 좀 안 된 부분은 많이 있어요. 로터스 촉수를 끼고 있다던가 돌파도 지금 재료가 부족해서 돌파를 다 못 해놓은 상태로 진입을 하게 됐는데, 얘가 이제 금고 5억에다가 누골이 31억 나온 걸 확인을 했거든요. 얘로도 과연 1인분을 할 수 있을지 오늘 매우 어려움 돌아보면서 한번 체감해 보려고 합니다. 파티원 두 분은 제가 시청자분들 랜덤으로 뽑아서 룰렛으로 같이 가게 됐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명계에다가 보티, 명계 보티에다가 이제 과격에다가 광배 끼고 계신 4.2 헤비배럴님하고, 자, 여행자 세트에다가 슈퍼스타 분신증권 착용하고 계신 4.3에 이제 시너지 백화요란님입니다. 같이 가게 됐어요. 자, 한번 이렇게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자스님도 어서오시고, 자, 지휘관 임명은 젝터 이그라이 매우 어려움으로 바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열원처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냅뒀다가 지금 <clears throat> 속도가 너무 높으니까 각성기 좀 아낄게요. 야, 열원처 세긴 세다 확실히. 와, 스킬 쿨이 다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공약 좀 말해주면서 해요. 자, 얘는 보시면 구슬 생성 중이라고 뜨죠. 이때까지는 속성저항이 굉장히 높은 몬스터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40초가 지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속성 구슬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저는 여기서 명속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이나 화 둘 중 나오는 걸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필요 없는 구슬들을 부수고 이런 식으로 속성저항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다른 걸 넣어서 먹여야 되는데, 다 부셔졌나요 지금? 아, 화속도가 떨어졌네요. 화속성이 들어갔나봐요. 이러면 이제 여기서 메인 딜은 런처님이 되겠죠? 예, 저는 메인 딜이 못 되고 런처님이 아마 이렇게 패서 잡으실 거예요. 아이, 팔이 안 닿잖아! 패링 딱 해주고. 아프긴 아프네요. 다 부셔졌어? 아니 근데 화속도 떨어져 있다 떴는데? 아니었음? 자, 일단 잡았습니다. 고장전 가야 되네요. 저는 그냥 항마 부족해서 변옥 간 거예요. 예, 항마 부족해서 변옥해서 고장전으로 간 거라 제 걸 따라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 좀 가만히 있을 때 저는 각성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 쓸 걸 그랬나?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임마! 각성기를 못 쓰겠잖아. 얘는 어디 써야 할지 각이 안 잡히네. 자, 이거 구슬이 아니라 냉가드네요. 제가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명씩 들어가 주시면 돼요. 아, 그러네. 색깔이 안 바뀌었구나. 밑에 딜 들어가는데 구슬 먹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자, 하나씩 먹어주시고요. 시계 방향으로 보통 돌면서 먹어요. 지금 넣으면 되지 메롱. 아우, 팔 짧아서 안 닿는 거 실화냐? 진짜 인파 개빡치긴 하네요. 이걸 전기 연결해서 이렇게 가운데서 전기로 패면 돼요. 자, 풀렸죠. 좋습니다. 그러기.
아, 인파가 확실히 재밌긴 재밌다니까 진짜. 이런 거 어떻게 참음. 인파가 개꿀재미예요. 이래서 딜은 안 나와도 재밌단 말이야. 아, 님 제발 가만히 좀 있으세요. 딜을 못 넣지 않음. 아수라 살파보다 빡치네. 모임 이 패턴 처음 봐야죠. 엎어지롱 이 자식아. 오케이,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둠 따따따따가 나왔어요. 그냥 초반에 뭐 없고요. 그냥 패시면 됩니다. 한 놈숙이 슥쌈너구리. 얘도 참 와리가리 많이 털어서 인파이터들이 참 정말 싫어하죠. 자, 패링 준비. 이렇게. 아니 뭐임. 야, 쿨이 너무 길어서 이거 패링이 안 되는데? 얘 쿨이 5초네? 이거 한번 나 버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하면은 패링 성공이고요. 어퍼랑 다르구나. 인파가 이래서 패링이 좀 불편하다는 거네요. 한 번 실패하면 답답하긴 하겠네. 아! 아파양. 냐 뽕. 아, 딜 확실히 안 들어가요. 시너지를 끼고 있다고 하지만 너무 약해서 그런가 딜이 제대로 들어가진 않고요. 따딴. 아우, 좀 일로 와서 맞아라. <clears throat> 뽕. 뽕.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뭐야, 이 자식아! 엥, 안 보이네? 머스타드. 보이질 않았어요. 뽕, 뽕. 나는 아무래도 길드 버프를 다 찍어서 그럴 거임. 물마방 체력 이런 거 다 해서 아무래도 좀 단단할 거예요, 남들보다. 자, 패링. 좋습니다. 아, 왜 자꾸 이게 나오니? 아우, 팔 짧아서 안 닿았죠. 뽕. 자, 불꽃 요정부터 잡아야 돼요. 방어력이 너무나도 높아서 개빡치기 때문에. 어디 갔니, 얘들아? 여기 있구나. 아우, 좀 가만있어, 임마! 가만있어! 와, 안 맞아준 거 개킹 받네. 자, 불꽃 요정이 확실히 단단해가지고 다음에 좀 오랜 시간이 걸리죠. 어디 도망갔니? 400줄. 아까 어딨어? 아. 곱게 맞아줘, 친구야. 다 아직도 안 죽었어?
야, 그만해! <clears throat> 그만해. 좀 빨리 잡자. 그렇지. 야, 잠들면 안세월이에요. 딜이 계약해서. 각성기야. 뽕. 자, 이거 반사딜 조심하시고요. 반사딜 조심. 반사, 반사. 그렇지. 다시 딜타임. 이게 얘가 슈아라서 몸머리도 안 돼가지고 인파가 확실히 타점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보니까 딜하기 힘들긴 하네요. 안돼, 안돼, 안돼. 지지지. 어이구, 죽어버렸네. 여기서 코인 많이 써버리면 그만큼 손해기 때문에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카이 안 받으신 것 같은데 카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카이 줬어요? 오케이. 자, 패링은 컷. 아이, 또 이거 누르지 말라고! 딴딴딴. 야, 시간 모자라긴 하겠다, 이거. 일부족인가요, 이게? 나 투한포도 이제 7개 남았는데? 아, 불꽃요정 진짜 개극혐인데 잡으시죠? 빨리 잡으면 된다, 이거. 버프 들어가기 전에 잡으면 돼요. 좋아요. 일단 여기서 각성기 써야 될 듯? 따따따따. 아! 막타 안 맞은 거 실화냐? 높게 맞으세요. 근데 진짜 그래도 넷마님 나넨 덕, 아, 나넨이 된다. 냉가드 덕분에 딜하는 데 있어서 좀 수월하긴 하네요. 와, 아프긴 아프네. <clears throat> 확실히 아프네. 아프긴 많이 아프네요. 어? 백백이 없었구나. 죽을 뻔. 미안. 아파 보인다. 나도 죽겠다, 이거. 맞아 죽는 건 예상 밖인데 좀 많이 사리면서 해야겠다. 패링. 됐어, 좋았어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뽕. 저 맞아 안 죽네? 와, 오랜만에 인파 하니까 진짜 손가락 아프다. 죽어, 이 자식아! 죽을 때 됐다. 300줄. 빵빵. 이걸로 마무리. 가시죠. 이거 좀 딜 부족할 것 같긴 하네. 10분 남았거든? 열심히 넣고 있긴 한데 딜이 확실히 부족하긴 해요, 지금. 아, 냉갈 thank you.
그 공원님이 매우 어려움 깬 게 1분 남기고 깼던 게 그게 딜이 몇이었을까? 몇 분 보스 진입이셨을까? 공원님 영상이 한번 나왔거든요. 자, 파란쪽 여기 불 조심하세요. 열심히 해볼게요. 나 왼쪽 끝. 8분. 빨리 해야겠다 더. 어퍼! 패링 성공! 좋아요. 좋아, 폭딜 지금 넣고. 각성기 전 아낄게요. 30억짜리라면 진짜 딜 계약하다. 좋아요, 기절. 죽어! 가자, 가자. 8분이다, 8분. 8분이다. 아, 잠깐만! 맞아줘. 고마워. 두 대라도 맞았어. 두 대라도 맞아서 고맙다, 친구야. 왜 거기 있어? 거긴 누가 있는데 걸로 간 거야, 친구야? 어? 어이가 없네? 핵펀치도 안 맞아주고 개싸가지 없네요. 와, 근접캐로 힘들긴 하다, 확실히. 왜 거기 왜 갔냐고, 어? 거기 뭐 있는데? 일 될라나, 이거? 자, 갑시다. 어퍼. 저 이거 안 돼요. 님들이 해줘야 돼. 좋아요. 좋아요. 아, 잘하셨어요. 자, 첫 번째는 암속이네요. 제가 명함을 개 싫어하는데 나오긴 했어요. 암속이 먼저. 이거 프리딜 나면 화적으로 가야 되는데. 나 냉가 너무 좋다. 아으, 좀 가만히 좀 있어, 친구야. 딜을 못 넣겠잖아. 어? 아, 죽으셨네? 코인 두 개 썼죠, 지금? 아, 아파, 아파. 이제 패링 나오거든요? 이제 패링 나와요. 패링! 좋아요. 한 번 더 패링 나옵니다. 패링! 잘했어요.
딴딴. 자, 또 제가 싫어하는 명속성 나왔네요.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이거에 코인 많이 썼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맞으면 아파요. <clears throat> 아우, 이것도 아픕니다. 다 아파요. 아우, 씨, 개 아프네, 진짜. 아, 냉간 thank you. 아, 팔이 안다. 각성이 쿨 돌았다. 이거나 맞고 뒤져라, 이 자식아. 자, 이거 아시죠? 패턴 아시죠? 님들 잘해보셈. 여기서 하나 나오면 난 들어가면 돼. 나 하나 먹었고, 일단 먹는 거 도와드릴게요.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여기. 저거 먹어. 런천이 저거 먹고 들어와. 들어오시면 돼요. 좋아요. 잘했어요. 저 투한포 없어요. 아, 그래도 나면 해야지. 어? 아녹 인파면 해야지. 근데 문제는 지금 투한포가 없다? 파파이도 없네? 아. 자, 지금 백굴 딜 넣을 수 있는 자리인 화 빼고 지금 다 안 나왔어요. 개최악이죠? 아, 나 죽어. 아파, 친구야. 여기서 맞으면 안 맞죠. 아, 빨리 딜 타임 좀, 님. 감사. 아, 좋습니다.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 이건 안 괜찮아요. 아파양. 하고, 툭. 오케이. 툭. 잘했어요. 툭. 먹고, 툭. 먹고, 툭. 나이스. 좋았어요. 방송 재미를 위해서 한번 죽자고? 후안포 살 돈도 없어, 임마! 그지란 말이야. 나 코인 안 썼지? 지금 코인 몇 개 썼나? 3개 썼나? 아싸, 프리 딜 타임. 나가지 마세요, 밖에. 밖에 나가면 안 돼, 이거. 난리 난다. 좋아요. 4700. 어디다 쏠 건데? 거기야? 응, 안 맞아. 아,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여기선 나가도 되는데, 아우, 냉가도 좋아요. 아, 이거 어퍼해줘! 좋았어! <clears throat> 아, 패링 너무 잘해준다. 너무 좋아요.
24시간 노방종 해주세요, 길만님. 예? 아주 깜찍한 소리를 하네요. 제가 다른 게임 몰라도 던파에선 24시간 노방종 할 게 없는데? 자, 또 피. 자, 1400줄. 좋아, 좋아, 좋아. 아, 인파 재밌긴 진짜 존나 재밌다, 진짜. 이걸 어떻게 참음? 자, 이렇게 재밌는 개꿀잼 캐를. 아우, 딜 좀 하게 해주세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딜도원에 부탁 하나 못 들어줍니까? 자, 원투에 클리어 했네요. 그래도. 와, 손 아프긴 하다, 진짜. 더킹스웨이가 존나 아프네, 진짜. 손가락. 수고하셨습니다. 서트 떡 떠주나? 떠줄 리가 없죠. 와, 석고대제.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석고대제 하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플레이, 와, 41억 넣었네? 잘 넣었다. 런처님도 스펙 대비 딜 잘 넣어주셨고, 렘마님도 지금 시너지셋으로 딜 잘 넣어주셨네요. 아주 좋습니다. 따봉 달라 하셨죠? 따봉 두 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안톤 플레이 해봤는데, 인파이터 재밌긴 진짜 재밌어요. 문제는 딜이 계약하다는 거지. 좀 상향을 해주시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laughs> 아, 넘어간 생각인가요? 아무튼, <clears throat> 인파, 예, 재밌게 플레이 했고요. 다음 주에도 한번 인파이터로 재밌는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킹아.